오래간만에 뵙습니다. 참 여러분, 내가 유튜브를 자주 못 올렸지요. 좀 한동안 못 올렸는데 많이 바빴습니다. 좋은 일로 바빴으면 다행인데 좋은 일이 아니고 나쁜 일로 바빠가지고 제가 주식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가지고 이런 많은 참 이렇게 참 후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주식도 노름과 마약과 똑같더라고요. 끊기가 힘들더라고요. 특히 이 돈 관계는 이 노름하고 또 돈 잃고 나면 본전 생각이 나가지고 하다가 정말 패가망신했습니다. 제가 지금에 와서 자, 여러분들한테 주식하지 맙시다 그러면 그 잘못된 이야기고 뭐 잘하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정말로 초보분들은 주식 그것도 단타 섣불리 했다가는 정말로 패가망신합니다. 제가 큰 후회를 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가족들한테 불편을 주고 그러고 이 가장으로서 참 아주 참 이렇게 뭐 좀 그렇습니다. 그러나 어떡합니까? 이게 풀칠은 해야 되고 아주 청춘은 있고 살아야 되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나마 지금 열심히 그래도 살고 있습니다. 어떤 때는 정말로 낭떠러지 가서 떨어지고 떨어져 죽고 싶고 그리고 차 달려오면 들어가서 들이받고 싶고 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. 그러나 사실 무서웠어요. 죽는다는 게 무섭더라고요. 그러나 이 살고 있는 이 자체 숨쉬고 있는 이 세상이 그래도 여기가 안 낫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도 살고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좋습니까? 죽는 것보다도. 그렇게 참 참담했었습니다. 그러나 잊을 건 잊었고 잊고 포기하는 것도 참 좋다고 생각하더라고요. 아니면 밤마다 포기 안 하면 어떡해요? 밤마다 주식, 주식, 잠잘 때마다 주식, 주식. 이는 뭐 이제 꿈속에 이제 귀신처럼 주식, 주식. 주자만 들어도 진짜 학을 띱니다, 진짜. 그 소리만 들어도 진짜 머리에 경기가 나요, 진짜. 그 정도로 진짜 주자가, 주식이 싫어졌습니다. 참 이렇게 세월이 이제 지나면서 또 지나면 또 잊혀지겠지요. 그러나 어떡합니까? 삶의 고달픔은 또 이렇게 힘들 때마다 또 생각나겠죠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제가 개를 키웠잖아요. 개 한 지금 2년 반 됐나. 근데 개를 제가 돌려보냈어요.
우리 와이프를 자꾸 물어가지고 처음 데리고 올 때부터 물기 시작하던 게 4번을 물었거든요. 그럴 때는 그래도 뭐 괜찮았어요. 왜냐면 개도 뭐 물 수도 있지 뭐 그렇게 생각했는데 물리고 뭐 멍도 좀 들고 했는데 그렇게 참는데 왜 우리 와이프만 무는지 모르겠어요. 우리 아들 제일 첫 번째 제일 잘 따라요. 잘 따르고 그 다음에 저는 저한테 무서워서 잘 따르고 우리 와이프는 뭐 밥도 주고 맛있는 거 오만 거 다 주고 간식도 주고 해도 물더라고요. 그런데 결국에는 5번째 물려가지고 난리가 났었습니다. 제가 샤워하고 있는데 밑에서 뭐 불렀나 봐요. 뭐 아버지 아버지 그거 불렀는데 이거 뭐 어떡합니까? 우리 와이프가 아버지라고 불러요. 저는 엄마라고 부르고 그렇게 여보 여보 그거 불러야 되는데 우리 뭐 저희들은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샤워하고 있는데 알겠어요. 나중에 이제 급하니까 이제 막 여기 막 손을 뭐 타월로 칭칭 매고 올라왔는데 여기 피가 막 파이프처럼 흐르더라고요. 완전히 막 뭐 완전 폭포수 떨어지듯이 뭐 그런 좀 과장 좀 된 건데 그 정도 심했어요. 그걸 목욕하다 보니까 그걸 보이잖아요. 아이고 막 물 잠그고 바로 나와가지고 이제 보니까 아, 저 동맥이 뭐 잘못됐는가 싶어가지고 뭐 어떻게 개한테 물린 그걸 생각했어요. 100%. 그래가지고 어떡합니까? 막 전화를 해야 되는 거죠. 진짜 사람이 정신이 차려야 되겠는데 정신을 못 차리는 그 상황이에요. 야, 범한테 물려가 정신 차리면 산다 하는 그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. 바지는 옷을 입어야 되는데 이 뭐 샤워 딱지도 못 나왔으니까 옷이 들어가야죠. 물이 있어가지고. 그래가 그냥 있죠. 샤워 있죠. 그래서 하고 나면 이래 걸치는 가운 같은 거. 그거 보면 러브 호텔 가면 그런 가운 있잖아요. 그거 막 그냥 이래 덮시고 전화해가 전화 뭐 911 해가지고 우리요 바로 여기 저 소방서가 바로 여기 차 타고 한 2, 3분 거리밖에 안 돼요. 아주 가까워요. 시리도 여기 있고 경찰서도 여기 있고 소방서도 여기 있고. 그래가지고 전화하니까 바로 왔더라고요. 와가지고 우리가 뭐 개한테 물렸다고 막, 해가지고 이제 앰뷸런스 앰뷸런스 오고 막 경찰서하고 막 빵빵 그래 불이 번쩍번쩍번쩍 하고 그냥 동네 사람들 다 나와가지고 막 창피해 죽겠니? 막 창피한 것보다도 뭐 일단 뭐 앰뷸런스하고 우리 와이프 이제 앰뷸런스 타고 뭐 경찰하고 같이 왔더라고요. 저는 경찰 안 부르는데 뭐 같이 연계되니까 같이 왔겠죠. 그래 딱 들어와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, 나는 뭐 목욕하고 있는데 샤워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우리 와이프가 개한테 물렸다고 그래 2층 올라와가지고 보면 피가 났다. 그 우리 개가 물었다 해가네. 아, 경찰이 보는 눈빛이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. 이 뭐 저 모습이 완전히 개판하게 머리가 그럴 때가 2월 10일인가 11일인가 그래요. 아주 추웠어요.
그 닦지도 못하고 물이 범벅 돼가지고 이 시간에 그 바깥에서 그 경찰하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되세요? 얼마나 추웠어요? 불알은 덜렁덜렁 근데 그 막 바람이 싹싹 들어오네 막. 불알이 얼거든 거예요. 물이 머리는 완전히 막 고드름이 얼 정도로 막 걸치려고. 그래 덜덜덜 떨고 있는데 개가 물어가지고 뭐 영어는 뭐 그거 하다 아니고 뭐 그렇다 그거요. 제가 표현이 그런 게 개가 물어가지고 그래 내가 목욕하고 있는데 못 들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보니까 내 개한테 물렸다. 그래가지고 내가 911 전화하고 그랬다. 그러니까 응? 경찰 딱 보면 야, 이 새끼 이거 보니까 좀 거짓말하는 거 있다 하고 그런 눈치 같아요. 그 미국은 첫째가 뭐냐면요, 가정폭력 그런 걸 많이 의심을 해요. 첫째가. 그 왜냐면요, 우리 동네 여기가 아주 조용하고 아주 안전한 동네예요. 그런데 한번 한 몇 년, 2, 3년 전인가 한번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. 여수 아니고 우리 이웃 동네예요. 매우 우리 동네예요. 여기서 걸어서 한 5분, 한 7분밖에 안 걸릴 거예요. 한국 70 넘은 부부인데 그 아주머니는 여기 살고 이혼하고요. 이혼하고 이제 남자는 이제 다른 데 사는데 그 남편이 찾아오신 거예요. 찾아와가지고 이제 와이프하고 이혼했는데 그 이제 싸워가지고 집에서 와이프를 문을 죽이고 자기는 길가에 나와서 우리 바로 길가 여기에요. 저 건너편에 나와가지고 자기가 권총으로 자살했어요. 자기 와이프를 권총으로 죽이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. 그런데 동양 사람이라서 그냥 동양 사람도 말고 미국은 하여튼 누구나 해도 뭐 다 무슨 집안에 일이 생기면은 그 가정폭력부터 먼저 의심을 하니까요. 그럼 뭐 저는 무슨 뭐 갖다 신문을 하는데 신문 아주 뭐좀 뭐 범죄 취급을 하더라고요. 가만 보니까네. 와, 나 신기하고 죽겠더라고요. 씨발, 지금 우리 마누라는 개한테 물려가 지금 죽겠구만. 지금 사람을 갖다가 뭐 꼬치꼬치 묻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상황이 어떻게 돼? 그럼 내가 목욕하고 그거다. 그 뭐 더 이상 뭐냐고. 내가 뭘 봤다, 못 봤다고. 하, 막 죽겠더라고요. 그런데 우리가 지금 CCTV가 있어요. 우리 그 리빙 룸에. 그러고 바깥에 그 CCTV 다 있어요. 그 상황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줄게. 근데 그게 생각나겠어요? 생각이 안 나지. 그래가지고 그만 한번 보자 해가지고 문을 열고 이제 그 이제 거실로 들어오는데, 아, 막 우리 개새끼나 막 완전 뭐 경찰들 잡아먹으려고 뭐 걸듯이 무는 거예요. 그죠? 짖는 거예요. 근데 그 펜스가 돼 있어요. 못 나오도록. 못 나오도록 돼 있는데, 몰다 막 침을 튀기면서 막 꽝꽝꽝 짖는데, 그걸 보니까 바닥에 피가 완전 엉퍼지기 있지요. 그러고 계단 거기에 완전히 무슨 뭐 딱 보기에 살인사건 나 만들어. 아니 그 정도로 심각했어요, 진짜. 피를 얼마나 흘렸겠으면. 그래 제가 걱정한 게, 아, 이게 지금 동맥이 잘못된 게 아닌가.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우리 와이프는 이제 앰뷸런스 타고 바로 저 병원을 갔어요. 여기서 병원에 한 차 타고 한 15분 안 돼, 10분밖에 안 돼요. 병원도 가까워요. 아주 큰 병원인데.
그래 이제 경찰하고 신문하고 다 끝나고 난 뒤에 뭘 보내면 개 저거 주사 맞고 그러고 그 데리고 올 때 그 저 뭐냐 주사 맞고 이시까지 광견병 주사 그런 거 뭐 여러 가지 많아요. 그거 다 했나 이거예요. 그거 다 했다. 그거 다 했다고. 그러면서 나중에 이야기는 종이를 쪽지를 하나 주더라고요. 그거 뭐냐면요. 10일 동안 개를 갖다가 자가격리 시키라 이거예요. 왜 그러냐니까네. 그 개가 그 뭐 광견병 주사도 맞고 다 했지만 개가 사람을 물기 때문에 이 사람 무는 개가 바깥에 나가서 다른 그 야생 동물하고 이 부딪히다가 물 경우에 만약에 그럴 경우 무슨 일이 그런 감염이 되면 큰일 난대요. 그 또 물린 동물이 또 다른 동물 동안에 막 아주 큰일 난다 그러더라고요. 아주 뭐 그런 게 있대요. 그래가지고 아니 뭐 저는 이런 생각했죠. 아니 무슨 광견병 주사도 맞고 했는데 뭐가 걱정이냐고. 근데 사람을 물게 되면 또 틀린다 이거예요. 아이고 뭐 알았다 그고 이제 그래놓고 이제 뭡니까 저는 막 경찰 이제 다 리포트 하고 다 끝났어요. 근데 그 상황이 진짜 기분 나빠요. 저를 범죄자 취급하는 거예요. 얼마나 꼬치꼬치 묻는지, 뭐, 저 경찰 두 명인데, 한 명 백인은 그 산만한 놈이 한 놈 있고, 한 명이 동양기가 좀 있어요. 동양기가 좀 있는데, 걔는 좀 가네. 덩치는 막, 산만한, 저는 고기가 낑겨가지고 완전 요런 정도에서 이제 뭐, 쥐새끼 한 마리, 응? 황소 두 마리에 쥐새끼 한 마리 낑기면 진짜 그 정도로 <laughs> 덩치가 하도 크니까요. 거기서 중간에 끼어가지고 막 신문 받으면서 바깥에서 얼마나 추운지 거기서 달달달 떨면서 보니까 떠는 모습이 더 의심스러운 거예요. 저를 딱지도 뭐야 죽겠는데 와 바람이 세 들어오는데 이 밑으로 오는데 이거 완전히 뭐 그 엉덩이하고 완전 이거 불알이 다 얼었어요. 완전히. 그래가지고 일단 병원으로 이제 우리 와이프는 가고 이제 그 다 끝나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가 옷을 입고 닦고 이제 그 계단에 피 있죠. 그거 뭐 대충 닦아서 벌써 말랐어요. 말랐고 완전 막 그거 막 말려가지고 막 큰 많이 섞인 부분 아니죠. 막 계속 야 동맥이 큰일 났다고. 근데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서 그러다 정신없어요. 하여튼 대충 닦고 이제 옷 입고 이제 병원에 왔어요. 그때 이제 그 병원 간 지 한 그때 한 11시쯤 됐나? 밤 11시쯤 됐어요. 그래 가가지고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가니까네 그 물었어요. 이제 그 개한테 물려온 그 이제 여자분 한 분, 동양 여자분 있는데 그네 어디 어디 가거라 하더라고요. 가니까네 병원에 누워가지고 이제 손 이래가 이 뭐 응급처치를 했는지 뭐 이렇게 들고 있더라고요. 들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뭐 물어봤지. 그 뭐 어디 가네 동맥은 아니래요. 하, 천만다행이라 천만다행이라 생각했어요. 그 얘 손이 있죠. 손 여기가 이래 물려가지고 이게 완전히 막 살이 이게 두꺼운 부분이잖아요. 이게요. 이게 떨어져 나온 거예요, 이게. 뻗어져 나온 거예요. 살이 완전 막 뜯겨 나와가지고 피가 얼마나 쏟았는지. 근데 여기만 물은 게 아니고 여기, 이쪽 팔, 이쪽 팔, 이쪽 다리까지 다 물은 거예요. 그지? 아, 그래가지고 여기에 한 대만 29발은 여기만 29발 꾸매고, 여기도 꾸매고, 여기도 꾸매고. 그래서 새벽 4시 다 돼, 한 5시 다 돼가. 그리고 이제 뭐 그 큰 그게 아니니까요. 그 막 나중에 이제 보니까 뭐 나중에는 뭐 난리 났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이제 꾸매고 이제 조치 좀 하고 그래가지고 새벽 5시 대가 나왔어요. 그런데 거기 이제 오면서 이제 우리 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. 야, 지금 이거 우리 개가 애시든이 개 이름이 애시든이야. 뭐 왜 우리 아들이 애시든이라고 지하는 거예요? 그 지금 그 엄마를 물어가지고 지금 병원에 지금 저 병원 가실 때 이야기 했었거든요. 그 병원 갈 때 그 이야기를 했어요. 제가 그 엄마는 병원에 지금 있다. 그 아버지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이거 보담도 이거 문제가 아니고 이거 애시든을 다시 셀터를 보내야 되겠다. 그러니까 우리 아들 하는 말이 뭐라 줄 알아요? 개는 뭐 그렇게 물 수 있지 뭐. 그러니까 개니까 물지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이런 이 쌍놈의 새끼가, 응? 내가 막 얼마나 물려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뭐냐고. 저는 워낙 화가 나가지고 차 타고 가면서 막 소리를 얼마나 질렀어요. 저는 그때까지 뭐 동맥이 뭐 그거 된 줄 알고. 그래가지고 이제 아들을 끊고 난 뒤에 나중에 이제 그 우리 그 CCTV가 있잖아요. 그 리빙룸에 하고 개 있는 데하고 바깥에 하고 이제 다 볼 수 있으니까. 보니까 그걸 봤나 봐요. 그러고 난 뒤에는 이제 아무 소리도 안 하더라고요. 그 개를 세 달 다시 돌려 보내는 데 됐어요. 그 왜냐면 끔찍했어요. 저는 끔찍해서 못 보겠더라고요. 정말 끔찍해가지고. 아이고, 막 꿈속이 나더라고요. 진짜 그게. 그래가지고 갔다가 이제 오니까네, 그때도 그래서 경찰 가고 난 뒤에, 그 이제 물리고 우리 와이프도 이제 앰뷸런스 타고 가고 난 뒤에, 그 제가 바로 들어왔다 했잖아요. 들어와서 한 게, 또 개새끼는 들어오니까 다 누워가지고, 아버지, 바깥에 불이 번쩍번쩍거리네요. 그러면서 하품, 뭔 일이 있었는가? 개새끼는 그러고 있더라고요. 누워가지고. 뭔 일 해요? 뭐 짐승이니까 뭘 알겠어요. 와, 더 환장하겠더라고요. 때려 죽여볼 수도 없고. 그래가지고 뭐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우리 와이프 다 치료하고 새벽 5시 돼가지고 이제 들어오니까네. 탁 들어오니까 좋다고 꼬리 흔들고 막 난리예요. 아버지만 왔다고. 어? 우리 와이프는 물어놓고는. 그래, 우리 와이프는 들어오면서도 그러더라고요. 와, 뭐 개가 뭐야 안 뭐 개가 뭔 죄가 있노 그러면서 저렇게 죽을 정도로 물려놓고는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. 참 기가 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올라와가지고 이제 제대로 이제 저 와이프를 이제 하도 피곤해가지고 어떡하겠어요. 다시 와가 저는 이제 그 계단하고 다 닦고 그 이제 이후로 이제 해가지고 이제 개를 갖다가 다시 그 이제 똥을 누어야 될 거 아니에요. 10일 동안 자가격리를 시켜야 되겠으니까요. 아, 다 그럴 때부터 10일 동안을 막 죽겠더라고요. 이 개새끼가 이건 나가면은 이거 저희들 집 앞에 여기 저 보면은 이 펜스 친데 잔디가 있어요. 거기 나서 똥을 넣어야 되는데 이는 항상 나가가지고 10분이나 20분이나 그래야지만 똥을 놓는 놈이기 때문에 그 버렸 그 산책을 해야지만 똥이 나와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? 바깥에 나가지 말아야겠으니까요. 나가면 만약에 경찰이 봤던가 누가 신고했던가 그러면 저 벌금 내고 코트 가가지고 재판까지 받아야 돼요. 그 정도로 아주 엄격하게 그걸 해요. 아, 그래가지고 막 어떡합니까? 도저히 안 돼가 밤 11시 일 마치고 와가지고 밤 11시나 10시나 되면 있죠. 이런 개똥니로 숨어 이 집들이 있어요. 뒤에 보면 집들과 집들 그 뒤에 그 길이 있는데 그건 가로등이 없어요. 10일 동안 똥을 누이는데 완전히 이건 무슨 뭐 첩보작전이에요. 10일 동안 그래도 한 번도 안 잡히고 몰래 밤에 다 잘 때 나가지고 그랬어요. 경찰이 항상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. 동네를 돌아다니고 하니까요. 똥을 한 10일 동안 눌리는데 아 죽겠더라고요. 눈 오는 날은 눈 오는 대로 춥고 추우고 뭐 그래도 추우니까요. 그래가지고 10일 끝나고 난 뒤에 자가격리 끝나고 난 뒤에 그 이제 병원에 데리고 와가지고 검사해가지고 이제 그걸 갖다가 우리 개 이제 다시 이제 쉘터 보내다 우리 아들이 전화했어요. 그 이제 보낸다고 보내가 전화하니까 이제 뭐 금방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한 달 동안 이렇게 걸리더라고요. 그 개를 다시 쉘터를 보내기 위해서. 그래서 물어요. 뭐 문제가 있나? 그래 개가 그 사람을 우리 그 저 식구를 누가 그 와이프를 물었다. 뭐 저 우리 아들이 전화했으니까 막 우리 엄마를 물었다. 뭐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했어요. 그런데 개가 물고 이래 놓으면 되는데 개가 물고 이래 흔들면은 이건 완전히 뭐 아주 위험한 그거래요. 이건 아주 이거 뭐 그거는 저거는 보내든가 뭐 심각한 개들은 뭐 안락사도 시킨다 하더라고. 그 정도로 심한 그 개들은 사람을 자꾸 물고 가는 거는 그냥 물고 이렇게 놓으면 괜찮은데 물고 이렇게 뜯는 거는 이거 완전히 뭐 죽이려고 하려고 하는 그 정도로 뭐 아주 뭐 심각한 그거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10일, 한 달 동안 다 돼가지고 이제 쉘터를 보내는데 제가 갔어요. 그 이제 바쁜 와중에 가겠다가 이제 시간이 돼가 갔는데 이제 쉘터를 이제 가니까네 그 들어가려고 하니까네 우리 개가 안 들어가려고 해요. 자기가 2년 반 전에 그 있었던 걸 기억을 하는 거예요. 그 문을 딱 여는데 뭐 개 냄새가 확 날 거 아니에요. 개 짖는 소리에다가 막 깨끗하게 잘 해놔서 일 잘해요. 그러니까 처음 들어가면 그 쇼 윈도우가 있어요. 그거 보면은 막 조그마한 개들 막 이쁜 개들 천지예요. 그거 보고 이쁜 거 있으면 개를 갖다가 이제 그 입양해 가라 이거예요. 근데 큰 개들은 그 뒤쪽에 있어요. 아이고, 막 안 돼가려고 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안 돼가요. 그래가지고 이 목줄이 턱 빠져버려가지고 아이고 도망을 갔는데 그 사람 보는 사람들이 난리 났다 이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우리 개가 저를 아주 무서워하거든요. 서서 부르면 안 돼요. 앉아가지고 야 이리 온더라 이리 온더라 야 집에 가자 그래 우리 집 다시 돌아가자. 그러니까 그제서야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개를 갖다 목줄이 이렇게 당기니까 이게 푹 빠질 거 아니에요. 지는 안 돼가지고 지금 당기고 하니까네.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사람 그 이제 프로페셔널 뭐 거기 이제 개 그 관련하는 사람 중에 그 있는 사람이 안 돼요. 그 관련 그 개그에 대해서 잘 하는 사람 그 이제 그 관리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 개 그 전문적으로. 그래 그 사람이 오는데 한 30분 기다렸어요. 30분 기다리니까 또 왔는데 그 개가 보니까 이 사람 들어가죠. 이 사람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 개줄 한 큰 걸 주더라고요. 큰 걸 주는데 이걸 다시 개의 목에다 묶으라 하더라고요. 그 묶어놓고 보니까 그게 뭐 땡기면은 개가 안 돼가려고 땡기면은 이 쪼인대요. 쪼이는 거. 꽉 이렇게 쪼이는 거 있잖아요. 숨 못 쉬게 쪼이는 그런 걸 하는 모양이더라고요. 그 나중에 이따가 그걸 끼우는데 그 보는 눈치가 확 막 달달달달달 떨면서 안 돼가려고 하면 아버지 왜 이 나를 갖다가 그러면 그는 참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 진짜요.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걸 어떻게 합니까? 보내야 되는데. 그래가지고 그 개그 쉘터 개그 하는 사람이 뭐라 하냐면 저보고 가거라 해요. 진짜 가거라고. 이어 있으면 안 된다고. 개가 자꾸 그걸 하니까. 그래 제가 떠나면서 차를 턴해가지고 백미러 때 보니까네 아이고 막 쳐다보는 이 개가 저 왜 혼자 자기 혼자 놔두고 가냐 이거예요. 아이고 막 또 마음이 아픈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개 뭐 그 이제 땡기고 뭐 하는 거 그 모습 보고 제가 와버렸어요. 이제. 그러고는 이제는 뭐 지금 한 며칠 됐는데 예, 막 잘 먹고, 한 달 됐는데 잘 먹고 잘 살라는 거 모르겠어요. 지금도 지금 끝나고 저도 오랫동안 있다가 이렇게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거니까요. 그 이후로 이제 하여튼하고 우리 그 와이프가 이제 그 이제 개 데려다 주고 그날 있죠. 그 쉘터 데려다 주고 이제 가게에서 일 마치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문을 턱 여는데 개가 없을 거 아니에요. 아이고, 우리 와이프는 막 펑펑 울더라고요.
그래도 2년 반 동안 정들었는데 저렇게 물리고도 저렇게 참 제가 이해해요. 저렇게 뭐 심하게 물렸지만도 그래도 2년 반 동안 정이 들었는데 뭐 그저 있는 그냥 물건 떼이고 살아있는 생명체인데 참 정들었었어요. 진짜. 잘 지냈는데 안 물었으면 참 이래 조금 조금 물고는 이해했는데 어떻게 저 정도로 안 물었으면 저는 안 보냈어요. 우리 와이프도 막 보내기도 싫어하고 지금도 그래요. 다시 데리고 오면 안 되나 그래요. 응? 죽을 듯이 물려놓고는 저렇게 하는지 참 이해해요. 얼마나 정들었겠어요. 맛있는 것도 간식도 뭐 마켓 가면은 개 그 저 뭔게 그 가면은 개밥 그 가면은 개 장난감에다가 뭐다가 오만 거 다 사고 와요. 그 정도로 참 우리 와이프가 참 챙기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저렇게 물려가지고 돌려보내고 이런 일이 생기고 참 이런 일이 많이 생겼습니다. 진짜. 근데 사람이 참 이렇게 제가 다른 일도 좀 또 세 가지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너무 참 이렇게 마음이 아픈 일이라 가지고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고 나중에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사람이 악재라 하는 게 왜 이게 사람이 팔자가 있는 모양이에요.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아, 제가 미국에 올 때 제가 한국에 있을 젊었을 때는 참 많이 놀았어요. 노세, 노세, 젊었은 노세. 그래가지고 뭐 많이 놀았어요. 노래 말따나. 근데 미국 오면 열심히 살겠다 생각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그래 했는데 열심히 살았어요. 살았는데 지금 제가 이 팔자가 참 이렇게 괜히 주식 해가지고 이런 일이 생기고 나니까 야, 참 저는 그래도 열심히 살 때는 여기 미국 와서 열심히 살 때는 그래도 제 밥그릇이 참 하나 참 완전 큰 다라이구나. 제 밥그릇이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제 밥그릇 상황이 찌그러진 개밥그릇이네요. 사람이 참 이렇게 나쁜 일이 생기면 좋은 일 생기고 그래야 되는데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듯이 그래야 되는데 이거 어디 시반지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기는지 모르겠어요, 진짜. 그래도 지금은 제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것 때문에 너무 가슴 아프고 내 이러니까 사람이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아, 이래가 안 되겠다. 야, 정신 차려야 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제일 생각한 게, 자, 포기하자. 포기하는 것도 진짜 좋은 방법이더라고요. 뭐 어떡합니까? 그럼 남은 인생은 60부터란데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살아야죠. 하여튼 좀 그렇습니다. 그렇게 좋은 이렇게 참 이렇게 그걸로 이제 이렇게 한번 배워야 되는데, 다음부터 그렇게 이제 제 얼굴 보는 거 좋은 여행 다니면서 저도 이제 여행 다니면서 뭐 가진 거는 이제 뭐 틀렸지만 또 제 인생 살면서 진짜 수십억 주고 인생 교육 진짜 했습니다. 진짜 수십억 주고.
그래도 지금은 자 포기하고 지금이라도 남은 여생을 열심히, 그래도 어떡합니까? 입에 풀칠을 해야 됩니다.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? 여러 곳 이제 여행 다니면서 좋은 풍경 올려드리고 좋은 이야기, 행복한 이야기, 그런 이야기 들고 다시 또 저는 구독자는 많지 않지만 제가 좋은 그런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부터는 얼굴 안 내밀고 이제 좋은 풍경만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